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플레이해본 게임은 파천일검입니다. 이 게임은 아마 아는 사람만 아는 그런 게임입니다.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된 게임인데요. 예전에 어떤 할머니께서 컴퓨터 여러 개로 현란하게 하시는 걸 TV에서 본 적이 있었는데 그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캐릭터를 만들면 총 6가지의 플레이어블 캐릭터를 고를 수 있습니다. 2개의 캐릭터씩 3개의 그룹으로 각 그룹마다 속성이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채찍을 사용하는 교홍을 선택해줬습니다. 캐릭터 생성 완료. 게임에 들어가면 가이드가 있기는 하지만 살짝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게임이 오래되었다 보니 그런데요. 여기서 재밌는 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유튜브에서 처음 알았다고 했죠? 그때 본 이 게임의 특징으로 고인물들이 항상 전체 채팅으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 들어오자마자 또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일단 처음에 유저들에게 뭘 해야 하는지 여쭤보러 다녔는데 저에게는 관심이 없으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서로 전체 채팅으로 싸우느라 바빴거든요. 아주 어질어질합니다. 그러다가 어떤 유저가 초보필드에서 사냥하라고 추천해 주셔서 거기로 가졌습니다. 일단 이곳에서 사냥을 해줬습니다. 사냥은 생각보다 부드럽고 깔끔했습니다. 클래식한 맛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이 낙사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보기보다 깊이가 있는 게임인데요. 퀘스트도 있고 게임 내 콘텐츠를 즐기기 위해서는 알아야 하는 것도 많죠. 다만 게임 자체가 노후화가 되어 있어서 부드럽게 퀘스트가 넘어가지 않는 등 답답한 부분은 있습니다. 사냥을 하다가 레벨 5가 되어서 점프를 배웠는데요. 이게 뭐 대수라고 할 수 있지만 이 게임은 지형지물 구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끊어진 다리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넘어가고 싶은데 못 넘어가는군요. 이거를 점프를 해서 넘어갈 수 있죠. 이런 디테일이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중간에 이런 염색약이라는 아이템을 파밍해서 캐릭터의 외형도 꾸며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냥을 하면서 내려오다가 검의 무덤이라는 던전으로 보이는 곳에 오게 되었는데요. 이것 몹은 강하고 선공을 하는 몬스터들도 있어서 런을 치게 되었습니다. 뭔가 장비가 필요한 걸 깨달았는데요. 그렇게 마을에 가지고 장비를 제작해야겠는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습니다. 자인급 장비가 필요한데 저에게는 한라급 밖에 없었습니다. 자인급 채찍을 얻어보기 위해서 파밍도 해보고 퀘스트도 해봤지만 자인급 검만 얻을 수 있어서 헤매고 있었습니다. 일단 그래서 유저들에게 여쭤보고 다니다가 약간의 지원 무기도 받았네요.
그리고 이분께서 제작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알고 보니까 검을 각 직업의 고유 무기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게임의 제작 시스템은 기존의 아이템과 재료들로 상위 아이템을 만들고 이걸 사용하면서 다른 재료들을 모아 이렇게 얻었던 상위 아이템과 재료로 그 윗단계 아이템을 만드는 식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계단식 성장이 가능한 것은 알고 있었으나 아무리 파밍하려고 해도 퀘스트 보상을 받아도 제 무기를 얻을 수 없어서 헤매었네요. 왜냐하면 제작의 시작은 자인급부터인데 처음 제공해주는 무기는 한라급이기 때문입니다. 한라급에서는 상위 아이템을 제작할 수 없습니다. 자인급부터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계단식 성장이 가능한 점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아이템이 필요하고 그 아이템은 어디서 파밍이 가능한지도 잘 가이드되어 있습니다. 아까 주신 무기도 채찍으로 바꿔줬습니다. 참고로 제가 채찍을 쓰는 캐릭터이지만 검을 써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이제 무기도 있으니 방어구를 제작하기 위해 낮은 등급의 아이템을 우선 먹으러 가주겠습니다. 참고로 옛날 게임답게 드랍률이 좀 낮습니다. 그래서 득템을 했을 때 재미가 있기는 하지만 시간을 오래 잡아먹고 사냥만 오래 하면 살짝 지루하기는 합니다. 아 참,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게임은 무공이라고 해서 스킬이 있습니다. 레벨 10부터 배울 수 있고 삼성 무공까지는 레벨업에 따라 그 이후로는 특정 수행 등을 해야 배울 수 있습니다. 이 무공은 논타겟팅이라는 게 인상 깊습니다. 나중에 가면 이렇게 화려하게도 변하더라고요. 여기에 레벨 19부터는 경공이라고 해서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영상에는 없지만 몬스터도 하늘을 나는 몬스터가 있고 이렇게 하늘을 나는 몬스터나 저는 지형을 무시할 수 있는 게 인상 깊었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파밍해서 얻은 템으로 장비를 제작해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다음날 아침 일찍 접속을 해봤는데 이 시간에도 어김없이 싸우고 있습니다. 채팅은 안 보이게 가릴 수 있으니 보기 불편하면 가리고 플레이하면 됩니다. 그래도 은근 보고 있으면 재밌긴 합니다. 이젠 다음 장비 제작을 위한 재료를 얻기 위해서 아까 그 던전에 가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무난했으나 선공몹들이 하나 둘 어그로가 끌릴 때가 있었습니다. 도무지 안 될 것 같아서 도망을 쳤습니다. 그런데 아래 유저가 있네요. 순간 저라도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몹을 옮겼습니다. 이분도 몹에게 붙은 걸 보니 이거를 잡아야겠다 생각하신 듯 한데요. 근데 저처럼 초보인지 이분도 도망가시네요. 죄송하기는 했는데 솔직히 이 모습이 웃겼습니다. 이분과 대화를 해보려 했는데요.
제가 미운지 저를 무시하네요. 그동안 가죽 방어구들을 파밍을 해서 은방어구들로 바꾸고 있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가죽 방어구들은 상점에서 팔고 있네요. 솔직히 부수 재료는 다 모은지 오래고 방어구를 모으기 힘들어서 그렇게 노가다 했었는데 허탈하네요. 마을에 있다가 양마왕 침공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눈이 날리면 양마왕이 침공하는 것인데요. 이러면 마을에 있는 NPC들도 대피해서 안 보이는 디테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마을의 몬스터들이 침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고인물들의 좋은 먹잇감이죠. 이런 이벤트가 있어서 재밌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1캐로 퀴즈를 풀 수 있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이 퀘스트를 깨면 약간의 게임머니와 1시간짜리 경험치 버프를 준다고 합니다. 바로 가서 해줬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아니, 이거를 어떻게 알죠? 사실은 어느 정도 문제는 정해져 있고 이중 랜덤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저도 그래서 컨닝 페이퍼를 보고 했는데 시간 제한 때문에 너무 마음이 급해버렸네요. 하루 1회만 도전 가능한 건데 아깝습니다. 아무튼 이런 재밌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냥을 하다가 레벨 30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파천일검은 여기까지만 진행해 볼 것인데요. 아까 전 삼성 무공까지는 레벨업하면 얻을 수 있다고 했죠. 사성부터는 특정 조건이 필요합니다. 30레벨에 배울 수 있기는 하나 이건 무자본은 현실적으로 힘든데요. 방금 사냥하던 곳에서 더 깊숙이 더 강한 몬스터를 잡아야 나오는 드랍템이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몬스터들도 몰리면 솔직히 힘든데 이보다 상위 몬스터를 잡기 위해서는 준비 과정이 만만치 않을 듯합니다. 여기에 파천곡이라는 아이템도 얻어야 하는데 이 아이템은 제작하는 과정이 매우 복잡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파천곡을 만들기 위해선 이런 아이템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벌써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게 여기서 저 재료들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라 얘네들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제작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성 무공을 배울 수 있는 아이템을 다 만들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유저의 방해가 없는 곳에서 특정 시간 동안 혼자 무공을 수련해야 마침내 얻을 수 있습니다. 혹여나 방해를 받게 되면 아까 전 과정이 무효가 됩니다. 이렇게 복잡한 이 아이템은 캐시샵에서 단돈 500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사실상 구매하라는 소리죠. 심지어 이 복잡한 과정에 파천공마저도 재료 중 한 개일 뿐입니다. 지원을 해주시겠다는 분도 계셨으나 제가 애초에 찍먹으로 하는지라 사양했습니다. 이거 하나에 500원인데 이렇게까지 해주시려는 거는 너무 고마우나 정말 부담스러웠기 때문이죠. 또한 탐방을 하면서 무자본의 현실적인 한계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파천일검은 생각 이상으로 디테일이 많은 게임입니다. 옛날 게임이다 보니 가끔 시스템이 이상할 때가 있기는 하나 그 점을 감안한다면 정말 잘 만든 게임이 아닐까 싶은데요. 결혼을 하면 신혼밤을 보낼 수 있다던가 자녀 시스템이 있다든지 다른 게임에서 보기 힘든 디테일을 가진 게임입니다. 다만 이 게임은 과금이 사실상 필수적이며 조금 센 편이라 모두에게 추천드리기는 어려우나 찍먹 정도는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해보고 게임이 마음에 들면 그때 선택하면 되니까요. 무과금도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시간 빌 게이츠가 아니면 힘들 듯합니다. 그렇지만 정말 재밌고 유저도 생각보다 많으며 디테일이 많아서 이 점을 감안할 수 있다면 고전 2D 무협 RPG 게임을 원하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무리 말씀이 있겠습니다. 근데 공험에 이게 맞아?